안녕하세요. 누에보컴퍼니의 황진우입니다. 오늘은 시티밴 차량이 출고되는 날이라서 제가 제 얼굴로 인사를 드리는 게 아니라 이 차량에 대한 전반적인 부분에 대한 설명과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3m짜리 어닝, 수동 어닝이 장착되어 있고 하단에는 2m짜리 어닝 등이 장착이 되어 있으세요. 그리고 외관으로는 원하시면 wrapping도 가능하신데 보통 이제 wrapping 같은 경우에는 업체에서 판매되는 차량들이 wrapping을 해서 그 업체에 홍보를 하기 위한 거고, 저희는 요청을 하시면 이 부분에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럼 안쪽에 들어가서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실내 도어 쪽에도 루바 형태의 옥재 형태로 진행을 했습니다. 느낌적으로 봤을 때는 전반적으로 좀 통일된 느낌으로, 그리고 물론 저 루바 나무가 비, 습기 이런 거에는 좀 취약할 수 있지만 어닝이 있기 때문에 비가 맞을 확률은 그렇게 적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몸이 불편하신 사모님을 위해서 이제 들어가시는 길이 약간은 턱받이가 좀 있는 형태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냉장고는 100리터가 좀 넘는 타입으로 크게 들어가 있고요. 들어가서 또 보시겠게요. 바닥은 강화마루로 진행을 해서 그냥 일반적으로 형태를 지금 잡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강화마루는 일반 타일보다는 느낌이 조금 더 따뜻한 느낌으로, 그리고 뒤쪽의 전체적인 느낌은 이런 형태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양쪽의 등받이 부분은 가운데 있는 이 테이블 부분에서 연결을 해서 일반적으로 침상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제가 일반적으로 모양만 좀 봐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으로 침상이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구조적인 부분에서는 크게 변동성을 많이 두진 않고 있습니다. 상단부 맨 뒤쪽에 보시면 이쪽 라인이 보통 에어컨이 들어가는 부분인데, 이분은 에어컨보다는 아무래도 수납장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셔서 수납 형태의 진행으로 진행을 했고요. 뒤쪽은 당연히 모기장 형태의 암막 커튼이 제작이 돼서 형태가 지금 잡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양쪽은 1100에 450짜리 카라반 창문이 두 개가 연결이 돼 있어서 보통은 모기장으로 사용하시다가 저녁 때쯤에 이런 식으로 암막으로 빛을 차단하시거나 아니면 생활의 보호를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부가 더 대부분이 수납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수납을 많이 하실 수 있는 구조로 형태를 잡아드렸어요. 그래서 많은 것들을 담고 진행하실 수 있게끔 형태가 잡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실내에는 어떤 약간의 미신적인 부분을 좀 담아 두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전기 시스템적인 부분에서는 메인 컨트롤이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주행 테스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주행 테스트를 한 결과 주행 충전기가 30분 정도 충전을 하니까 한 92% 정도, 3% 정도 있는 상태에서 바로 완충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전기를 사용을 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게 만들어집니다. 한번 보시죠. 자, 보고 계시는 것처럼 14.5V라고 하는 부분은 배터리의 전압을 표시하는 겁니다. 전압은 전류와 좀 다르게 충전 전압은 강하게 들어가고 12.6, 7 이 정도의 보통 전압으로 형태를 잡고 있기 때문에 지금 왜 14.2V라고 뜨냐면 이거는 태양열이 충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전등을 사용하고 있고 냉장고를 지금 작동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인버터를 작동을 해서 이런 식으로 전자레인지에 지금 전압이 들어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소비 전력이 체크가 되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정도의 전압은 지금 태양열판으로 현재 충전을 커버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 제가 강제적으로 한번 전류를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TV를 한번 작동을 시켜 보겠습니다.
유병자를 놀리기 위해 텃세를 부리는 상황극을 펼친 장면의 경우 누군가를 괴롭히거나 소외시킬 수 있는 행위 자체를 가볍게 여기게 할 우려가 있는 만큼 부적절하게 느껴졌다는 김정석 백은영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자, TV를 작동을 시켰습니다. TV를 작동하니 역시나 똑같이 변동성이 크게 없으면서 지금 이제 막 전압을 쓰고 있다라는 체크를 계속 체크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TV 역시나 전압을 많이 쓰는 친구가 아닌 제품이다 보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는 전압을 좀 강제적으로 사용을 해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궁금한 이야기 YM입니다.
자, 전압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제가 지금 전자레인지를 한번 작동을 시켜 볼게요.
주문한 음식에 잠자리가 들어있어 충격을 받았다는 글의 사연을
지금 현재 사용하시는 게 태양열 충전, 그리고 여러 가지 전기 제품을 사용하면서 지금 0.6A 정도 쓰고 그리고 충전하고 그걸 계속적으로 체크를 하다 보니까 지금 이런 현상이 발생이 되는데, 여기서 좀 강제적으로 많은 전기를 사용을 해볼게요.
보통 가을 하늘을 날아다니는 모습으로 목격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한여름에 그것도 중국 음식에 백상아리를 발견한 잠자리라니 정말 미스터리. 특히 이 과정에서 실제 당사자들의
자, 전자레인지를 사용을 했습니다. 지금 1.kW, 1000kW, 그러니까 1000W를 사용하는 부분이고요. 지금 마이너스 74, 시간당 75A 정도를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정도로 사용을 하니까 이렇게 체크가 되고 있죠. 그래서 강제적으로 다시 전자레인지를 작동을 멈추고 다시 체크를 해보면, 자, 플러스 9.
해당 음식을 조리한 중국집 창업주 역시 조리 과정을 CCTV로 확인했음에도 잠자리가 들어간 원인을 찾지 못했다며 억울한 심경을 토로해 궁금증을 키웠습니다.
왜 플러스 9냐? 지금 태양열이 시간당 10A 정도의 이상으로 충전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전자제품의 전기 램프라든지 TV 정도를 사용을 하고 있으면서 체크를 하면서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전혀 가능성에 비해 제작진이 여러 가지 가설을 토대로 잠자리가 음식에 들어가게 된 배경을 추리하는 과정이 흥미로웠는데요.
리튬 인산철 배터리는 지금 이런 적산계처럼 사용을 하시는 전기를 체크를 해서 지금 플러스 8.9, 플러스 9A 정도가 되면 31분, 24분, 이 시간의 체크가 뭐냐?
다만 잠자리의 탄생을 실제로 조리도구 옆에서 즉석에서 실험을 해보는 장면의 경우 지나치게 자극적인 연출로 느껴졌습니다.
충전이 완료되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14분이 지나면은 충전이 배터리가 완료가 된다. 이런 부분에서 계산을 하시면 되고요. 적산계는 오차 범위가 5% 정도밖에 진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 정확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계속적으로 지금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전압이 쓰고 있고 빠지고, 왜 빠지냐? 지금 현재 또 밖에는 이런 식으로 그늘이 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 정도의 그늘에서는 빛을 좀 태양열에 추가를 못하기 때문에 지금 전기를 사용하는 체크만 지금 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외에도 일요일에 방송된 SBS 스페셜에서는 아동학대 사례와 아동학대 피해자 사망자가 늘어나는 현실을 돌아보고 연쇄적으로 해당 내용을 선보여 눈길을 끌었습니다.
지금 4A 정도를 사용하고 있는 거는 지금 보통 냉장고가 3A에서 4A 정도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창원 영아 탈출 사건과 창원 아동학대 사망 사건을 시작으로 과거에 일어난 아동학대 사건과 인한 사회적 변화를 짚어보는 구성을 몰입도가 높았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냉장고가 어느 정도 온도가 올라가면 그때쯤 전기를 좀 덜 쓰게 돼 있어요. 지금 냉장고를 보면 조금 선선한 정도의 냉장고입니다.
아동학대에 관련한 대다수가
근데 이게 지금 냉동이 될 정도의 냉장고가 되려면 보통 한 30분 이상은 켜 놓으셔야 되고, 그때까지는 4A 정도를 사용을 할 거고요.
간부에서 보도하는 언론의 보도를 집어 공감을 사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날 전북대에서는 아동보호 전문권 심화 부족하다는 것을 수치로 제시하면서 현실적인 대책 마련을 촉구한 점도 적절하게 느껴졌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전등 같은 경우에는 0.3에서 0.6A 정도를 사용을 합니다. 지금 뒤쪽에 2개, 그리고 앞쪽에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더하게 되면 1A, 그러면 이제 5A 정도를 사용을 하게 되는 거고요.
SBS 스페셜은 사회적 화두를 던지면서 높은 화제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TV 같은 경우에는 220A를, 아니, 네, 220V를 사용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220을 인버터로 진행을 해서 보통 한 3A 정도를 사용을 하시게 될 거예요.
앞으로도 날카로운 시선으로 우리 사회의 현안들을 깊이 있게 다뤄주길 바랍니다.
그러면 총 8A가 사용을 하는데 지금 태양열이 한 4A를 보충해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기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야 될 부분인데, 항상 전기적인 부분은 계산을 해서 사용을 하시는 게 맞고요.
부동산 정책은 일반 주택을 비롯해 건설업계와 금융기관까지 다양한 경제주체들과 직접적인 영향력을 가지고 있으며 국민 생활과 국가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언론도 비중 있게 다뤄야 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캠핑카를 제작을 할 때 조금은 강조를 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부동산은 다양한 이해관계가 첨예하게 얽혀있는 적대적이라는 특성으로 인해 관련 정책은 갈등적인 논쟁이.
그러면 오늘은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매번 아쉽게 방송을 마무리하지만 지금 현재 저희가 지금 제작을 하고 있는 시티밴 두 대 차량에서도 이 비슷한 구조지만 욕실이 들어가는 타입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서 그 제작 과정이나 이런 부분들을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면서 전기 작업이라든지 여러 가지 형태, 그리고 저희가 왜 커스터마이징을 고집하는지, 왜 소비자들을 위해서 제작을 하는 거를 첫 번째로 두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요. 저희는 다른 업체들처럼 차량이 출고가 되면 빨리빨리 작업해서 빨리 내보내고 빨리 수익을 얻자. 물론 회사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맞는 말씀이십니다. 하지만 보통 저런 차량들을 운전하시는 분들은 습관적으로 자기만의 그 스타일이 있으세요. 자신만의 라이프 스타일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굳이 기성화되어 있는 찍어 만들어진 제품을 사용을 하시면서 사용을 안 하시는 제품도 사용을 하시고 의미 없는 제품들을 가지고 다니시는 거 좀 아쉬운 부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고민 끝에 저희 직원들과 고민을 해서 저희는 커스터마이징, 그러니까 고객 위주의 작업을 채택을 하자. 하지만 저희는 더 많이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람은 훨씬 많이 느낄 수 있다. 이런 부분에서 항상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 얼굴이 나오지 않고 계속적으로 이렇게 설명만 드렸고요. 오늘 역시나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적으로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저희가 매번 이런 차량들을 보여드릴 수 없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항상 차가 나가게 되면.